미국 하원 외교위원장이 2차 미북 정상회담에 나서는 북한의 진정한 의도가 무엇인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2차 정상회담을 전후해 대북 정책 감독 청문회 개최 방침도 재확인했습니다. 이조은 기자입니다. 엘리어댕길 하원 외교위원장은 2차 미북 정상회담에 나서는 김정은 위원장이 홍보 효과를 노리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비핵화에 진지한 것인지 여전히 파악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엔게리 현장은 이어 2차 정상회담이 의미가 있으려면 김정은은 실질적인 비핵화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앵게리 위원장은 이어 2차 정상회담 등 북한 관련 현황을 점검하는 감독 청문회를 반드시 개최할 것이라는 방침을 재확인하면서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은 청문회 출석 대신 외교위원들과 북한 관련 면담을 갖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론 존슨 상원 국토안보위원장은 2차 정상회담 개최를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I think 존슨 위원장은 이어 핵미사일 실험이 이어졌던 트럼프 행정부 이전 상황을 상기시키면서 실험 중단이 최종 해법은 아니지만 싱가포르 1차 정상회담 후 진전이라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존슨 위원장은 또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돌이킬 수 없는 비핵화라는 트럼프 행정부의 최종 목표는 변하지 않았다면서 미국 정상 간 개인적 외교를 통해 이 목표를 달성하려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v a 뉴스 이조은입니다.